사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의 진진.
라키입니다.
와우. 네, 저희 둘이 비에스 준이 케이스타 카쿠엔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Yo yo yo.
와우.
저희 둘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할 테니까 우리 아로하 팬 여러분들 꼭 지켜봐 주세요.
네, 케이스타 카쿠엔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
Yo, 期待してください.
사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의 진진.
라키입니다.
와우. 네, 저희 둘이 비에스 준이 케이스타 카쿠엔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Yo yo yo.
와우.
저희 둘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할 테니까 우리 아로하 팬 여러분들 꼭 지켜봐 주세요.
네, 케이스타 카쿠엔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
Yo, 期待してください.
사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의 진진.
라키입니다.
와우. 네, 저희 둘이 비에스 준이 케이스타 카쿠엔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Yo yo yo.
와우.
저희 둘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할 테니까 우리 아로하 팬 여러분들 꼭 지켜봐 주세요.
네, 케이스타 카쿠엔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
Yo, 期待してください.
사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의 진진.
라키입니다.
와우. 네, 저희 둘이 비에스 준이 케이스타 카쿠엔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Yo yo yo.
와우.
저희 둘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할 테니까 우리 아로하 팬 여러분들 꼭 지켜봐 주세요.
네, 케이스타 카쿠엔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
Yo, 期待してください.
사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의 진진.
라키입니다.
와우. 네, 저희 둘이 비에스 준이 케이스타 카쿠엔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Yo yo yo.
와우.
저희 둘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할 테니까 우리 아로하 팬 여러분들 꼭 지켜봐 주세요.
네, 케이스타 카쿠엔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
Yo, 期待してください.
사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의 진진.
라키입니다.
와우. 네, 저희 둘이 비에스 준이 케이스타 카쿠엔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Yo yo yo.
와우.
저희 둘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할 테니까 우리 아로하 팬 여러분들 꼭 지켜봐 주세요.
네, 케이스타 카쿠엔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
Yo, 期待してください.